안녕하세요. 예진수산 밴드 운영 시작했습니다. 처음이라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계속해서 보완 발전시켜서 좋은 생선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보리굴비 보실게요. 한 상자에 10마리 구성되어 있고요. 쪄서 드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생강하고 대파를 밑에 깔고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 추천드리고요. 선물용 가방도 함께 넣어드리거든요. 명절 선물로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암꽃게 보실게요. 한 상자에 10kg 구성되어 있고요. 사진 보시면 노랗게 알이 배어있죠. 네, 쪄서 드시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냉동 암꽃게입니다. 국내산 홍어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목포 앞바다에서 나온 홍어고요. 6.5kg, 9.5kg대, 그리고 흑산도 홍어도 있고요. 흑산도 홍어는 바코드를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